자, 우리 언니들 또 5월달 6월달 되니까 행사가 너무 많다 그랬죠. 그런데 또 밖에 나가려니까 막상 입고 나갈 옷이 그냥 일반 옷밖에 없어. 농장을 열었는데 무슨 빨간 체크에 꽃무늬에 그냥 막 예쁘면 되는데 또 외출할 때는 또 우리 언니가 또 같이 있게끔 좀 입어줘야 되는데 요렇게 좀 퀄리티가 있는 친구보다 좀 예쁘고 모임 갔을 때 나의 가치를 좀 up 시켜줄 수 있는 그런 디자인이 없다 하셨으면 언니 오늘은 필수 시청. 하지만 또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백화점 가시거나 브랜드 가셔도 요렇게 하나 잡으면 한 벌 세트. 엄마야 30이고 50이고 내가 잡았는데 마음에 드는데 30만원이네 40이네 50이네 너무 비싸가지고 많이 망설였죠. 이제 고민하지 마세요 언니. 제가 이렇게 또 한 벌 코디를 갖다가 또 제작을 해가지고 또 입고를 했잖아요 언니. 요 아이는 일반 옷 아닙니다 언니. 보세 옷 아니고 디자이너 옷이거든요. 하지만 우리 언니들 절대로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그런 것 때문에 만들어 버렸다고 했잖아요 언니들. 너무 비싸 너무 비싸. 30이고 50이고 남는 돈 할인 받으셔가지고 오늘 요 방송 보시면은 언니 건강식품 사드세요. 건강식품 몇 개월치는 언니 오늘 할인 받아가지고 드실 수 있을 겁니다 언니들. 그래서 자, 오늘 첫 번째 소개가 키 작은 언니들은 너무너무 지금 필수 시청입니다. 제가 키가 작기 때문에 요렇게 귀여운 조끼 필요한 년 나염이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칼라가 매치가 돼 있는데 요렇게 지금 제가 이 칼라가 두 칼라 있는데 요 아이는 조금 딱 정해져 있지가 않아. 왜 그러냐면 나염이 들어가서 약간 좀 다르게 나옵니다 언니들 패치 색깔이. 그래서 약간 진한색, 어두운 색 이렇게 두 칼라로 이렇게 나오고 있으니까 정확하게 여기에 녹색깔 있고 노란색깔 있고 이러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언니들 원하시는 칼라 저희가 또 맞춰 드리는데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나염 천연 나염으로 된 우리 인견 너무 비싼 거 아시죠? 하지만 또 너무 시원하다. 가치가 있는 옷이잖아. 맞죠? 보통 잡으면은 아시죠 언니들? 그래서 요렇게 저희가 사이즈 5에 77889 제작을 하게 됐거든요. 그래서 너무 귀엽게 입을 수 있고 요 아이는 바지뿐만 아니라 원피스에도 그냥 하나 탁 걸치면 되게 up되는 아이 있죠. 우리 귀걸이하고 해도 그냥 우리 심플한 옷 입고 귀걸이 하나만 했을 뿐이고 목걸이 하나 했을 뿐인데도 얼굴 자체가 이렇게 돋보이는 그런 아이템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 아이는 우리 언니들한테 제가 너무 소개시켜 드리고 싶어 가지고 제가 첫 번째로 지금 말을 시켜 드리고 있고요. 색깔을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배색이 똑같지가 일정하지가 않아요. 요런 배색이 있고 지금 블루스톤으로 이렇게 원단을 해서 이렇게 나눠져 두 칼라 세 칼라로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약간 밝은 톤, 어두운 톤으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안에 제가 우리 언니들 좋아하는 안방이라고 우리 언니들 제가 블루 색깔 색깔하고 하니까 흰 색깔이 이제 뒤에 나왔어요, 언니. 원래 제가 소개시켜 드릴 때는 파란 색깔하고 보라 색깔하고 와인 색깔하고만 있었는데 지금 색깔이 흰 색깔하고 이렇게 핑크 색깔이 추가가 됐거든요. 하늘하늘하게 언니 너무 좋은 게 왜 좋냐? 무조건 좋다면 안 되잖아요. 세탁이 좋다 언니들. 인견은 가격도 비싸고 드라이 값 무시 못 하거든요. 또 입으면은 왠지 또 다리미를 다려야 돼. 너무 바쁘잖아 요즘 세상에 언니. 왜 그렇게 할 필요가 없어요. 안에 입으면 또 보이냐? 안 보입니다 언니들. 자, 언니들의 불편한 인견에 그 단점을 갖다 보완을 해서, 자, 첫 번째 입었을 때 그냥 입으면 된다. 안에 내일을 입을 필요가 없다. 그럼 또 덥잖아요. 인견은 시원해라고 입는데 맞잖아요. 그래서 두 번째, 드라이 맡겨야 되냐고. 아니요, 아니요. 그냥 원래 찬물은 드라이하면 좋은데 그 다음부터 드라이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언니들. 손빨래 오물조물 오물조물 하시가 탈탈 늘어가 그냥 입으시면 돼요. 자, 구김이 맞냐? 지가 미안해가지고 알아서 펴집니다. 야는 지가 미안해서 펴지는 옷 있잖아요. 그런 옷이라고 봐주시면 돼요. 우리는 세탁도 중요하거든 언니. 드라이 값도 무시 못하거든요 언니들. 자, 그래서 이 모든 거 또 가격은 어떻는데, 가격요 두말하면 입이 아픕니다 언니. 또 할인까지 지금 돼가지고 저희가 공장하고 협력해가지고 다 이렇게 지금 콩요 보이시죠? 단중 콩이 색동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게 거의 맞춤복에 많이 들어가는 기법이거든요. 공법하고 기법 있잖아요. 그런 아이인데 시원한데 이렇게 엄마야 입었는데 왠지 리넨 바지하고도 너무 잘 어울린다. 이 옷도 어울리고 요 옷도 어울리고 엄마야 엄마야 신기하죠. 치마에도 또 어울린다 언니들. 신기하죠. 바지에도 어울린다. 청바지에도 어울린다. 뭐야 뭐야 이거는 정말 핫한 아이템이라서 제가 입이 닳도록 이렇게 칭찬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언니들이 또 칭찬을 많이 해주셨고요. 그리고 팔이 또 너무 길면 안 돼 언니들. 팔도 엄마들 너무 짧은 것보다 이렇게 좀 값어치 있게 우리가 또 있을 때는 팔이 또 댕강 또 짧으면 좀 그렇잖아요 언니들. 요 정도 팔 나오있든 말든 나오있든 말든 이런 아이가 조금 가치가 좀 있어 보이거든요. 이왕 입을 거 우리가 요런 옷은 우리가 맞춤복이기 때문에 우리 언니들 내가 어디까지 이야기를 했지? 그래서 조끼 활용도가 너무 좋다 언니들. 요렇게 바지하고 이렇게, 그리고 요런 고급스러운 바지 있잖아요. 제가 이렇게 한벌 코디, 그리고 원피스에도 활용이 너무너무 좋다 언니. 원피스 그냥 심플한데 하나만 입었을 뿐이야. 하나만 걸쳤을 뿐이야. 그런데 너무 예쁘다. 언니가 하는 소리가 아니고 다른 분이 그렇게 하신다고. 자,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우리 언니들 부담스럽지 않게 저희가 많이 주시면 됩니다 언니들. 자, 사이즈 저희가 99까지 제작을 했고, 아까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배색 나열은 좀 다르다. 그렇게 봐주시면 돼요. 자, 인견 풍기 인견으로 제작되어 있고, 천연 나염으로 염색이 되어서 아주 고급스럽다. 우리 상견례나 우리 저 격식 차리는 자리에 이렇게 한벌 코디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언니들. 자, 사이즈는 언니들 걱정 안 하셔도 된다. 요 바지는 34까지, 인견은 34까지 생산되었습니다. 네, 첫 번째 디자인 제가 이렇게 한벌 코디를 해봤고, 한벌 코디를 했는데 흰 색깔이 좀 그래도 받쳐 입기는 좋겠죠. 흰 색깔이 좀 늦게 들어오는 한벌 코디를 해봤거든요, 언니들. 자, 블라우스도 제가 티하고 입었는데 언니 티하고는 같이 코디를 하니까 조금 옷이 좀 없어 보이더라고. 그래서 언니 갖고 계시는 티 같은 거 말고 이런 남방 카라 된 아이템이나 좀 고급스러운 거 안에 같이 코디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같이 또 제가 블루톤 계열이라서 또 블루로 같이 이렇게 뒤에 거 포인트를 넣어서 세 개 포인트를 넣어서 너무 이렇게 우리 언니들 입으실 때에 아, 저 사람 옷 잘 입는다 이렇게 한 번 더 고개가 돌아갈 정도의 퀄리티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언니. 요렇게 입었을 때에 지나갔을 때에 언니하고 같은 나이에 그런 분들이 지나가면서 이렇게 고개 이렇게 하죠, 언니들. 자기도 모르게 그냥 돌아가. 그런 옷이라고 봐주시면 돼요. 길거리에서 언니는 그냥 이렇게 입었을 뿐이야. 그런데 사람들은 계속 언니를 쳐다봐. 왜? 너무 잘 입어서. 근데 또 가격은 어때요, 언니? 보세 가격밖에 안 돼요, 언니. 한 벌에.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제가 만들어 버렸다고. 예. 그래서 이렇게 바지도 언니들 보면 인견입니다. 인견. 시원한 인견인데 요런 아이는 36까지 안 되는 게 이게 불편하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34까지만 만들었습니다, 언니들. 그래서 이렇게 귀여운 포켓하고, 자, 요렇게 시원한 나염 인견으로 돼 있거든요. 그래서 풍기 인견 언니 비싼 거 아시죠? 아무 때나 이런 제품의 소재를 갖다가 이렇게 비싼 소재는 언니들 가격대가 만만치가 않잖아요. 그래서 우리 언니들이 이번 여름부터는 제가 만들 디자인을 갖다 많이 만들어 우리 자, 그래서 우리 언니들 자, 우리 언니들 특히 키 작은 언니들 66778899 언니들 이제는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코디 이렇게 예쁘게 해드릴게요. 자, 안에는 제가 입은 그때 우리 리넨 그 인견 있죠. 신소재 그거로 만들어서 드라이 할 필요가 없어요, 언니. 그리고 요런 아이는 언니 첫물 있잖아요. 언니들 드라이 맡기시는 게 조금 오래 있겠죠, 아무래도. 하지만 그래도 첫물에는 드라이는 무조건 해주시고 이제 두 번째, 세 번째는 그냥 손빨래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언니들. 자, 이렇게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인견이라도 고급스럽다. 우리 언니들 외출하실 때 이렇게 한벌 코디는 어떠세요, 언니들? 자, 요렇게 제가 입은 카키톤하고 요렇게 한벌 코디 블루하고, 근데 안에는 언니들 사신 거 있죠? 갖고 계시는 거 있으시면 이렇게 맞춰가지고 같이 코디 하시면 돼요. 티 입으니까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너무 조금 싼 티가 나더라. 이왕이면 지금 저희가 입는데 안에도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언니들. 자, 그래서 이렇게 한벌 코디 제가 입은 거하고, 그리고 여기서 제가 또 빠질 수가 없죠. 요 아이는 수제화는 아니지만 요 아이 같은 경우는 제가 우리 언니가 만드는 이제 요 아이 같은 경우는 저희가 끊임없이 끊임없이 우리 엄마들이 좋아하는 만두 신발, 만두 신발, 여름에 신는 신발인데 드디어 드디어 나왔습니다. 제가 수제하지 가지 말했잖아요. 기능성 신발 신는 언니들은 잠시 안 됩니다. 하지만 그냥 우리 일반 언니들 그냥 신는 신발 예쁜 건 못 고른다 하시면은 요 신발은 제가 추천드리는 게 만두 신발이라서 우리 언니 발뼈 티 나온 언니들 많으시죠. 그래서 이렇게 약간 넓어야 됩니다. 그리고 고무창, 자, 미끌림 방지까지 돼 있고요. 색깔은 제가 봐도 요 색깔이 좀 예쁘네요, 언니들. 자, 검은 색깔이 있고요. 카키 색깔이 있고 브라운 색깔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편안하게 신을 수가 있고 가죽이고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발이 편해야 되거든. 근데 약간의 쿠션감이 있습니다. 요렇게 언니 말랑말랑하게. 그래서 요 텐션 보이시죠? 편안하게 신을 수가 있다. 그래서 여기에 또 키높이를 원하면은 제가 또 니트 운동화 우리가 올려놓은 거 그거하고 같이 코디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그냥 대중성 있는 신발인데 요 아이도 발이 신어놓으면 귀엽거든요. 꼭 고무신처럼 생겼죠. 그래서 요런 단코 바지나 배기 바지하고 이렇게 귀엽게 코디할 수가 있습니다. 요런 아이도. 그래서 요런 보세지만 편안하게, 제일 중요한 건 비슷하게 생겼는데 요 깔창을 잘 봐야 돼요. 요 까레라거든요. 깔창 자체가 쿠션감이 어느 정도 들어가 있고 밑에 바닥장이 이렇게 고무창인지를 잘 보셔야 돼요. 그래서 요 아이도 코디하기 되게 쉽습니다, 언니들. 자, 여기서 잠깐 우리가 멈출 수가 없잖아요. 옷을 입었는데 또 가방이 웬 말이냐. 너무 갖고 있는 가방 이상하게 시장 가방 같기도 하고 좀 이상하게 안 어울리는 것 같기도 하고 왠지 나는 이렇게 차려 입었는데 뭔가 또 하나 부족해. 그럼 또 저처럼 팔찌 하나, 이게 액세서리거든요. 또 금방 가면 비싸잖아요. 금방처럼 제가 이렇게 또 예쁘게 해놨습니다, 언니들. 이렇게 약간 옥색깔 넣어가지고 이게 또 보세요, 언니. 한 거랑 안 한 거랑 또 차이가 난다, 언니들. 차이가. 자, 요렇게 하는 거랑 요래 있는 거랑 별거 아니지만 이렇게 그냥 끼워 넣으면 되거든요, 언니들. 자, 끼워 넣으면 돼서 요렇게 그냥 하는 거랑 이렇게 같이 하는 거랑 또 안 하는 거랑 조금 약간 느낌 틀리죠. 액세서리에서 안 비싸요, 언니들. 그래서 부담 없이 살 수 있다. 같이 코디할 되게 요 하나 있으면 좋거든요. 이것도 저희가 디자인 해가지고 수입한 겁니다, 언니들. 자, 그래서 사이즈는 요렇게 돼 있어요. 뒤에 이렇게 그냥 끼워 넣으면 되는데 너무 굵은 언니들한테 제가 추천은 안 드릴게요. 그래서 요렇게 귀걸이 제가 이렇게 요런 귀걸이 있죠. 지금 저희 거거든요. 요것도 요렇게가 귀걸이 또 같이 또 코디 해봤습니다. 제가 이왕이면 좀 예쁘게 보여야죠.
그래서 아, 또 우리 언니들 예쁘면 안 돼. 예쁘 무조건 1번 예쁘기만 하면 안 돼. 자, 요 아이 호박 두 종류가 있거든요. 너무 소재도 이 분위기에 맞다. 나하고 너무 맞다. 맞죠? 자, 언니들 아시죠? 요런 아이도 아무 때나 구할 수가 없다. 하지만 제가 또 이렇게 세팅을 또 같이 했잖아요. 언니들 코디하기 쉽게끔. 요 아이는 또 좋은 점이 뭐냐. 우리가 또 여행 갔을 때에 이렇게 말고 여행 갔을 때는 또 희한하게 요 아이가 앞으로 멜 수가 있어. 앞으로. 요 길이 조절 다 되거든요. 요 길이. 그래서 요렇게 앞으로 올리는데 이렇게 앞으로 이렇게 매시면 되고, 이런 옷에는 우리 백팩이 있죠. 백팩이 안에 크다고 많이 들어가는 거 절대 아니거든요. 그래서 저희 가방의 특징이 뭐냐, 수납력이 좋다. 안 커도 수납력이 너무너무 좋다. 언니들 요 보시면 요렇게 돼 있죠. 디자인만 좋으면 안 됩니다. 절대로. 자, 소재부터 해가지고 언니들 손 열기 쉽게끔 입으세요. 이렇게 큼직큼직하게 만들어 놨죠. 편하게끔. 그리고 요렇게 많이 들어간다니까요, 언니. 요 보이시죠? 가방 크다고 절대 많이 들어가는 거 아니거든요. 그래서 저희 가방은 아기자기 아기자기 해도 보기보다 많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여기도 들어가고 여기도 들어가고 여행 가실 때에 너무너무 활용도가 좋다. 그래서 우리가 그냥 일반 가방은 많지만 이제 문장이 이런 뭐 메이크고 다 있잖아요. 근데 요렇게 특이한 건 언니들 다 없을걸요. 그래서 요렇게 가방이 좀 특이한 가방, 좀 특이한 가방 원하시면 요 가방으로. 그리고 뒤에 지퍼도 있습니다. 제가 수납력이 좋다는 이유가 또 있잖아요, 언니들. 자, 뒤에 지퍼에 돈 많으시니까 돈 같은 거 여기 좀 중요한 부분 요렇게 뒤에 넣어 주시고, 자, 요 아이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앞으로 이렇게 맸을 때는 요렇게 크다랗게 굵게 해주시고, 자, 끈 조절 다 되죠. 그리고 되고, 자, 여기에 짜잔 언니들, 자, 요렇게 두 개를 지퍼를 갖다가 자, 풀으면 어떻게 돼요, 언니? 자, 뒤에 백팩까지 활용도가 너무 좋죠. 저는 이런 거를 좋아합니다, 언니들. 하나만 되면 안 돼. 사박자 다섯 박, 박자 네 박자 다섯 박자까지 되는 그런 아이템을 제가 좋아합니다. 같이 입었는데 왠지 가방이 너무 좀 그래. 그러면은 제가 요 가방으로 또 우리 리넨하고도 또 잘 어울리거든요, 언니들. 요 가방 자체가 좀 특이하게 옆에도 이렇게 물통 열하고 또 있죠, 언니. 여기다가 넣어주시면 되고, 복조리로 딱 넣어주시면 되고, 꼭 들고 다니면 돈이 들어올 것 같지 않나요, 언니들? 자, 제가 입었는데 어떻게 코디가 어떠세요, 언니들? 딱 가방하고 센스 있죠? 네네, 맞습니다, 언니들. 누구나 들고 다니는 가방 아닙니다. 그리고 지금 또 우리가 가방이 또 예쁜 게 또 많이 들어왔잖아요, 종류별로. 자, 요렇게 나비가 홀홀 날아가듯이. 자, 우리 언니들 그냥 가죽 가방 많고 화피가 많으면은 지금 트렌드는 가죽보다는 요렇게 캔버스로 프린팅된 가방이 유행인 거 아시죠? 왜? 리넨이 유행이니까. 요런 트렌드한 디자인에서 요렇게 하나 코디했을 뿐인데, 홍콩에서 본 듯한 홍콩에 있습니다. 언니 홍콩에도 원래 만들어가 같이 전 세계로 나가거든요. 요 디자인이. 그래서 요렇게 저희가 시리즈별로 몇 가지 올려놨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5가지 올려놨습니다. 요 시리즈를 괜찮은 것만. 왜냐면 여러 종류가 있는데 이게 잘 들어지는 사이즈가 있거든요. 요 아이 같은 경우도 이렇게 엄마야 야까지 또 준다네요, 언니들. 자, 요렇게 또 하나 숄더를 해가지고 우리 언니들 또 책 많이 혹시나 책 같은 거 넣어 다니시는 언니들 계시거든요. 그럼 여기다 또 넣으시면 되고, 요렇게 자, 이렇게 가벼우면서 안에 수납도 그냥 언니 잘 돼 있죠. 요 정도면 되잖아요. 오케이? 언니들. 자, 요렇게 잘 돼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언니들도 좋아하는 가방까지 저희가 입고를 했고요. 자, 제가 입은 너무너무 괜찮아서 제가 너무 시원하다 이렇게 첫 번째 디자인. 자, 두 번째 디자인 또 빠질 수가 없다 언니들. 자, 우리 언니들 조끼하고 한벌 세트 너무너무 좋아하셔가지고 코디가 걱정이 없잖아요. 지짐이 언니들 지짐이는 한여름에 빠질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편안하게 입을 수 있고 조끼는 활용이 너무 잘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요런 원단에 언니 그거 요런 원단에는 지퍼 같은 거 하는 거 아닙니다. 그러면 쇠가 몸에 달라붙기 때문에 옷도 씹히기 때문에 우리 언니들 옷 올릴 때 힘들어요. 그래서 그렇게 만드는 게 아니고 일반 보세하고 이렇게 디자이너 옷하고 그 차이점이 있습니다. 그 입는 언니들의 불편함까지 해소를 다 시켜주는 게 디자이너 옷입니다. 그냥 대충대충 만들어가 이렇게 판매하는 게 아니고, 자, 그래서 요렇게 뒤에도 우리 언니들 이렇게 움직일 때 좀 편해라고 이렇게 약간 요렇게 사이즈를 약간 요렇게 넣었습니다. 뒤에 활동하실 때에 그냥 넣는 게 아닙니다. 편하게끔 뒤에 부분이 아무래도 이렇게 활동할 때 편하게끔 요 뒤에 사이즈를 이렇게 넣은 겁니다. 그래서 우리 언니들 활동하기 편하고 우리 구구 언니도 활동하기